도우 컨디셔너 실내 바닥에 물이 고여 있으면 이렇게 해보세요. 바닥면에 물이 고이는 원인은 급수관 연결점 부위 누수로 예상됩니다. 급수 연결점 부분들을 닦아보세요. 몇분 후에도 물기가 없으면 정상입니다. 바닥면 배수구 또는 거름망이 막히면 물이 고일 수 있습니다. 특히 상실 배수구가 막히면 하실 천장 부위에 물방울이 맺힐 수 있습니다. 반드시 배수구 청소를 정기적으로 해주세요. 작업이 종료되면 문을 열고 환기를 시킵니다. 마른 수건으로 도어 내부 유리, 벽면, 바닥면에 물기가 쌓이지 않도록 닦아줍니다. 실내는 항상 건조한 상태를 유지하세요. 여름철에는 도어를 자주 열면 외부 뜨거운 공기에 의해 결로 현상으로 물방울이 맺힐 수 있습니다. 특히 뜨거운 빵 또는 물기가 많은 제빵 재료 등은 고내에 보관하지 마세요. 셀프 점검 후에도 계속 물이 고인다면 대응 소프트밀 고객센터 AS 요청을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